TMI 챌린지 캠을 바라보시면 저 안에 또 우리 팬들이 있습니다. 사랑하는 팬들을 바라보면서 질문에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.
어, 네네네.
자, 과연 몇 초를 버티지? 오 초 뒤에 시작합니다. 감으셔도 되고 뜨고 있어도 되고. 오 초 뒤에.
아,
자, 편안하게 릴렉스.
아 벌써 뻑뻑해.
릴렉스.
오, 사, 삼, 이, 일, 스타트!
사, 삼, 이.
앨범 발매 소감.
짜릿해요.
진혁 씨가 저도 이제 방송 같이 하면서 보는데 참을성이 굉장히 강하고
음,
뭐 승부욕 좀 있으신가 봐요.
집념도 있고 남자로서의 집념도 있고.
저는 집념도 없고 참을성도 없군요.
에이 또 에이 그렇게 말해 키노
에이.
<laughs> 농담.
왜 그래요?
곡 소개를 한 거니까, 곡 소개를 하신 거니까.
펜타곤 팬인데.
어, 어지러워.
예.
어, 야, 멘트가 어지럽다.
자, 진혁 갑니다. 눈 감으셔도 되고 떠도 아, 감아요. 오케이. 오 초 뒤에 뜨시면 돼요. 그러면 편안하게 편안하게. 오, 사, 삼, 이, 일. 뜨세요. 갑니다. 질문. 이번 신곡의 포인트는?
이번 신곡의 포인트는 섹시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늘 밝은 곡이었는데 이번에는 섹시한 포인트가 있으니까요.
음.
지켜봐 주세요.
아, 남자다운 섹시함이요.
오,
네.
그렇죠. 내 취향은 깐머리 아니면 덮은 머리?
저는 반깐입니다.
오,
반깐머리.
반반, 이제 양념반 후라이드 반처럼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야, 노잼스. 자, 진혁이는 아롱이보다 서열 위아래. 솔직히 얘기해요.
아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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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태어난다면 오빠로 태어나기, 동생으로 태어나기.
어, 저는 오빠로 태어나고 싶습니다.
오케이, 지금 잘 버티고 있거든요.
그러네요.
조금만 버텨주시고. 지금 살짝 이제 올 때 됐거든요.
질투나요.
요거 버티면 돼요. 요거 버티면 돼요. 내
네.
그냥 멍 때려.
얼굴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곳은?
제 얼굴 중에 마음에 드는 곳은 그냥 얼굴이죠.
아, 브이단이 다른 아이돌 새우 까줘도 된다, 안 된다?
와.
안 된다.
겨울왕국에서 최애 캐릭터는?
엘사.
지, 친화력 갑 진혁이가 가장 최근에 연락한 친구는?
어, 지금, 지금 키노?
어, 진짜요.
어, 연락했어요?
열.
브이단에게 생활 애교 버전 good night 인사, good night 인사.
잘자, 내 꿈꿔.
아, 귀여워.
녹화 전에 들었던 노래 제목은? 바로 아, 까먹었어요?
아! 까먹었어요.
까먹었어요.
까맣어?
까먹었어요.
까먹었어요.
아,
나도 모르게 어 이제 좀 참아요. 이제 까먹 까먹.
아,
와.
와, 이때
까먹었죠?
어, 눈물, 눈물 흘려요? 아니네요, 아니네요.
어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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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
아, 까먹었습니다.
잘 버텼는데.
아.
아, 진혁. 어, 그래도 이 정도 순이면 십 위권 안에 올라갑니까?
아, 저랑 비슷하네요.